진짜 개졸기 스누피 빨대슬. 빨대 슬라임 너무 만지고 싶어가지고 이 녀석 개봉박두. 조금 내가 상온에서 방치를 조금 해가지고 얘 백 퍼센트 녹았을 거야. 음, 향 너무 좋아. 흠. 과일향? 과일향 같은데? 저는 빨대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고 동그란 디폼이 조금씩 조그맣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나 예쁘게 올리는 거 불가. 이렇게 동그란 디폼이 있어요. 너무 많아. 이, 이 폴리머랑 이런 빨대랑 디폼에 지금 이 파츠까지 동봉된 게 진짜 많아. 너무 귀여운 빨 케찹 모양 파츠, 스누피 시리얼, 스누피 샌드위치, 냠냠디 냠냠디. 짜잔, 너무 귀엽잖아. 싸가리 너무 귀엽잖아. 녹아있을 걸 예상해서 통곡 예쁘게 찍는 건 포기! 깔끔하게 포기! 포기! 자, 들어가볼게요. <laughs> 이 후기에서 괜찮아. 녹아있을 줄 알았어. 적당히 입기 조절을 해줬고요. 과일향인 것 같아. 너무 좋아. 성분 진짜 하나도 없어. 액조 해주자마자. 지금도 좀 녹아있는 상태긴 하거든? 되게 유연한 상태긴 한데도 커팅 너무 좋아. 말이 안 돼. 요거트 질감에 몽글 크리미. 아니 지금 날벌레가 하나씩 날아다녀서 내 조명에. 야 씨, 안 꺼져? 야, 안 꺼져? 날벌레 저 새끼 잡고 싶은데 그러면 내가 지금 깨끗하게 씻고 핸드크림까지 예쁘게 흡수시켜준 요 손이 더러워질까봐 일단 참습니다. 화면에 날벌레가 나오면 어떡하지? 농도가 유연한 상태인데도 빨대가 조금씩 탈출해요. 뭉근하고 통통하게 잡히면서 엄청 크리미하다. 아 진짜 부드럽고 통통하다. 이 기포가 완전 통통하게 잡혀. 빨대라 그런가? 너무 좋아. 와우, 내가 은근히 성광파야. 소리가 좋은 걸 못 참겠어. 아, 내 최애 건더기, 팀 건더기에 빨대도 빨대도 포함시켜야 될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팀 건더기에 빨대를 안 넣은 게 이상해. 빨대 개좋은데 왜 안 넣냐고. 와, 진짜 개 보드라워. 완전 요플레, 보드라운 요플레. 아, 진짜 빨대 슬라임 다 만져보고 싶어 사실. 근데 마켓마다 유명한 거 하나씩은 있잖아. 근데 다 만져보고 싶어. 어떡해? 이거는 진짜 전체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질감에다가 향까지 너무 좋고 데코 귀여워. 그냥 미쳤구이. 이런 소리가 나는 이런 질감의 빨대 슬라임 만지고 싶었어. 지금 시기 적절하게 깠다 얘가. 그리고 뭔가 도톰하게 더 잘 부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내 기술적인 한계야. 통통하니 저 손맛 지림. 근데 빨대가 막 중구난방으로 탈출을 하긴 하네요. 애플검 슬라임은 미개봉 슬라임이 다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구매를 해서 재고 슬라임이 있게 해야 돼. 근데 픽을 다는 거는 바로는 못 달고 난 항상 좀 만져보고 난 다음에 다는 편인 것 같아. 정신 차려보니 또 십육 분 찍었어요. 미친 새끼야. 아 재밌다. 더 쳐만지다가 애니 봐야겠어요.